슬림 마라톤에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플레이어분들이 슬림 마라톤을 보다 재미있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플레이어 봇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캡틴이 보내준 링크를 클릭하여 텔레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신 후 로그인하여 플레이어 봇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캡틴의 초대에 응해주시고 국가를 선택하여 주세요. 개인정보 보호 약관 확인 및 동의 과정을 거쳐 팀 콜라주에서 플레이어 본인의 이름을 클릭하여 주세요. 선택한 이름을 확인하여 등록하여 주시고 허벌라이프 팀 위치를 선택해 주세요. 멤버와 에스피의 경우는 허벌라이프 아이디를 입력하여 주시고 연령대 및 성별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플레이어 봇에서는 플레이어가 스스로 이름 및 사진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며 허벌라이프를 처음 시작할 당시의 체중과 허벌라이프 고객이 된 기간, 체중 관련 목표에 대해서 응답해 주시고 이번 랩의 시작 체중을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플레이어는 슬림마라톤 개요 및 참가 규정, 슬림마라톤 운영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영 일차에는 슬림마라톤 시작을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이번 랩의 첫 번째 진행 카드를 제공합니다. 다음 플레이어는 직접 일 일차 체중을 플레이어 봇에 입력하여 주시고 오늘의 레슨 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일 일차 영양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든 팀의 체중 입력이 완료되면 일 일차 마감 안내와 함께 체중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 일 일 진행 카드를 제공해드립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플레이어가 직접 이 일차 체중을 입력하여 주시고 오늘의 레슨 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이 일차 영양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으며 모든 팀의 체중 입력이 완료되면 이 일차 마감 안내와 함께 체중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 일 일 진행 카드가 제공됩니다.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십 일 동안 플레이어가 직접 체중을 입력하고 오늘의 레슨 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각각의 일 차별 영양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으며 매일 모든 팀의 체중 입력이 완료되면 마감 안내와 함께 체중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 일 일 진행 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플레이어 봇에서는 왼쪽 하단 메뉴 버튼을 통해 플레이어의 이름과 사진 등 각종 정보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도 있으며 랩이 끝나면 랩 사이의 차기 랩 참여 여부, 제품 보충 등에 대해 캡틴과 소통할 수 있는 기능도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슬림 마라톤을 통해 최고의 삶을 누리시길 바라며 궁금하신 사항은 캡틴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